영복아, 앉아. 너 모래 씹지 자꾸. 어? 아. 네. 오야야야야야 야.
귀를 막 깨무는데?
니 먹는 거 아닌데. <laughs> 니 먹는 거 아니야. 뭐 흔들면 다 먹는 건 줄 알아. 니 먹는 거 아니야. 아이, 니 먹는 거 아닌데. 아이. <laughs> 형아 마시잖아. 형아 좀 마시자. 응? 응? 아빠 마신다.
아이고 잘 먹는데. 아이고 잘 먹는다. 아이고.